꾼튜브 구독! 지금 온센에 다 왔는데 사람이 없는데요? 여기 보시면 사람이 지금 텅텅 비어 있어요. 저 안에 대기자 한 명 계시네요. 11시 반 오픈인데 저희가 10시 반에 왔거든요. 1시간 일찍 왔는데 지금 대기장 한 명인 것 같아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What the fuck? 지금 사장님께서 지금 튀김을 튀기고 계시네요. 메뉴는 온센텐동 이제 단일 메뉴고요. 그리고 새우튀김과 계란을 각각 추가할 수 있는데, 새우튀김은 이제 개당 2,000원이고 계란은 개당 1,000원입니다. 구성 제품은 이제 깻잎 하나, 가지 하나, 꽈리고추 하나, 김 하나, 새우 하나, 단호박 하나, 타마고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밥으로 깔려 있고요. 그리고 맥주와 콜라, 사이다를 팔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현미 콩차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소장국이 나오네요. 미소장국이 따뜻하게 나옵니다. 주문한 온센 텐동이 나왔습니다. 이 뚜껑을 앞접시로 쓰고 계란 반숙. 야, 난리 난다, 난리나.
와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이 따로 없어요.
간장, 아, 여기 간장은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소스를 줬던데.
간장 찍어 먹는다고 하던데.
가지 먼저.
김. 하는 방법 이렇게.
진짜 보람이 있습니다.
너무 맛있다.
아, 진짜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건 끝판왕. 아,
진짜 맛있어.
농담이 아니라 진짜.
와,
진짜 여기 와서 먹을 만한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가지 못 먹는 사람들도 이 튀김은 먹을 거야.
맞아요. <laughs>
진짜 맛있어. 와.
거기다 이제 소스가 보이십니까? 이 정도면 마약 소스 아니에요? 아,
뭐 느끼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나는 내 입맛에는 하나도 안 느끼해.
그러니까요. 아, 너무 맛있는데 그냥 소스가 잡아요.
없어지는 게 아깝지 않아? 밥 먹으면서 이런 기분 오랜만인 것 같아.
이거 터뜨리는 거 안 보이는 거. 이야, 6,000원 이 정도면 와, 일단 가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의 계란을 한 입에
이에 맞춰서 딱
먹어줘야지. 계란을 거기서 어디?
와,
와, 꽈리고추는 약간 쌉싸름한 맛이 나요. 나 계란 추가해. 이건 뭐지? 고추랑 뭐지?
버섯? 뭐예요?
먹고 나온 소감이 어때요?
아, 진짜 맛있었습니다. 진짜. 아, 웃음이 절로 나오네요. <laughs>
<laughs> 뭐 단점 같은 게 없었어요? 단점?
단점은, 젓가락만 있어서 좀 불편했다는 거.
마지막에 밥알을 집기가 좀 불편하셨나요?
맞아요. 그거 빼고는 진짜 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사장님이 진짜 잘생겼습니다.
<laughs>
진짜 5시간 기다려서 온 보람이 있고, 아침 7시 반에 일어나서 왔는데, 전혀 후회가 없습니다. 여긴 한 번 더 올 것 같아요, 진짜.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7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한 다음에 왔는데, <clears throat> 한 번 정도는 재방문할 것 같아요. 네. 자주는 못와도 한 번 정도는 재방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진짜 강추입니다. 여기는 진짜.
<laughs>
<laughs>
별 5개 중에 몇 개 정도 주실 수 있나요?
저는 4.8점 주겠습니다.
4.8. 와, 진짜 많이 줬네.
0.2점은 젓가락에서 아쉬웠어. <laughs> 거기서 그것만 좀, 개인 숟가락만 좀 있었으면 깔끔하게 먹을 수 있지 않았을까.
오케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케이. 저는 별 5개 중에 4.5점 정도 드리겠습니다. 4.5. 남성분들이면 그냥 뭐 사이드 메뉴를 추가 안 했을 경우는 조금 양이 아쉬울 수 있어요. 근데 저희는 새우튀김을 하나씩 더 추가해서 먹었는데 지금 딱 적당해요. 양이 딱 적당하고 딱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에 더 솔직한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날이 추워서 얼굴이 뻘게.
네, 지금 저희 어디 가는 길이죠?
타코타마라고.
타코타마. 그 집을 저희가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금일 건강상 문제로 영업이 힘듭니다. 죄송합니다. 저희는 어디로 가야 되죠?